스콘을 먹을래요. 네. 네. 이렇게 배식 받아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힘들게. 어.
行かないです。
곤약면이 아니었는데.
세상에서 처음 보는 냉면이야.
무슨 비빔 아씨 이거.
나 진짜 비빔밥 잘못 시킨 줄 알았어.
이거 한국 냉면이야?
언니 한국 냉면집이니까 이렇게 온 거 아니야?
아, 뭔가 식욕 확 떨어지는 비주얼이다, 맞지? 물 부으니까. 으악. 으악. 으악.
여긴 거야. 짠. 되게 뭐라고 해야 되지?
어. 무슨 어느 나라 맛이야?
한국 맛이긴 한데
안 먹고 싶다, 뭔가.
먹어봐. 진짜 익숙한 맛인데 뭔 맛인지 모르겠어. 이렇게 이게 냉면 맛은 절대 아니거든.
어, 난 안 먹고 싶다. 근데 뭐, 니 계속 먹는 거 보니까 뭐 계속 괜찮은가 본데?
비빔밥면.
비빔밥면?
응.
근데 맞지? 너는 하카타점 시킨 거 아니야?
응. 근데 치킨이 맛있어.
원래는 이 모양이었겠지?
초콜릿이 녹았네, 미안.
이 뜨거워. 니 만져봐 빨리. <laughs> 이거 뜨거워.
다자이후 IC 통행 금지래.
지금 홍수 나가지고 맞지?
분수야, 분수.
아니 어떻게 물이 뿜어져 나오냐? 대박. 물 튀겼어.
원래 이런 거야. 물 튀는 누르면 안 돼. 원래 물은 튀는 거야, 이렇게.
들어가 보자.
다 맛있어 보인다.
있지?
먹어봐.
<laughs> 너 지금 뜨거울 것 같은데 나보고 먹어보라는 거야.
당연히 갓 튀겼으니까 뜨겁겠. 푸딩?
푸딩 같은 거? 나 좋아하는 거. 초보입니다. 미안합니다, 여러분. 감사할 일이지. 종교는 없지만 감사하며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왔어, 왔어.
뭐야, 벌써 나왔어?
우리밖에 없나 봐, 손님이. 이게 언니 거래.
아, 그래? 여기 놔. 야, 가방 여기 놔도 괜찮아? 여기서 왼쪽.
여기서 왼쪽.
나 너무 무서운데, 지금? 이거 어떡해?
길 따라가면 되지.
이게 써 있는 것만 다 있는 건가?
그런가 봐. 물어볼까?
오케이. 맛있겠다. 야, 무섭다. 뭐야? 우도가 나와? 뭐?
일단 국물 먹어보자.
라면?
김밥에 라면.
조합이 타이어가 터졌대. <laughs> 문어 국물 맛.
What can I say? Just thought you might need to pair those back.